네, 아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기 그러면 얼굴이 달아오르기 시작한 지가 혈압약은 이 년인데 요거 얼굴 증세는 눈에 띄게 이제 달아오르기 시작한 건 얼마나 되셨을까요?
예. 그것도 한 같은 시기에 그런 것 같은데, 한 이, 삼 년 정도?
이, 삼 년 정도?
예.
어... 그 혹시 아버님 음주는 어떻게 하십니까?
예, 음주는 좀 마시는 편입니다.
어, 음주하신 지는 좀 오래되셨죠, 아무래도.
예, 예.
이, 삼 년 사이에 더 많이 드신 건 아니실 거고요.
네.
오케이. 그리고 평소에 더위나 이런 거 좀 어떻게 타시는지요?
어, 더위는 좀 타는 편이고요.
예. 원래부터 더위 많이 타시는 편이셨다는 얘기시죠?
그렇게 뭐,
땀을 많이 흘리시는 패턴이실까요, 혹시?
많이는, 예, 예.
어, 어, 타고 땀을 많이 흘리고.
땀이 좀 많이 흐르는 편이죠.
오케이. 병원에서 혈압약을 주는데 혈압약 먹고 관리는 잘 되고 계신 거죠?
예. 예, 혈압은 뭐 그렇게 좀, 예, 안정적으로 되는 것 같아요.
음, 오케이. 저희 그, 그 얼굴이 달아오르는 그런 패턴이 지금 보면 흥분이라든가 긴장할 때만 얼굴이 빨개지는 거고, 평소에도 그래도 붉은 편이신데 다 다른 사람과 비교했을 때 좀 표가 나게 붉은 편이신 거죠.
네. 예. 예, 예, 조금.
그리고 그 붉은, 평소에 붉은 것도 이, 삼 년 사이에 더 심해진 건지 아니면 평소에는 원래도 그 정도 붉기가 조금 더 그 전부터 붉은 편이셨는지.
예. 어, 그전에는 안 그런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그것도 한 이, 삼 년 되신 거라는 말씀이시죠?
네.
오케이. 제가 보기에는요, 음, 원래 열이 좀 있으신 편의 패턴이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제, 어, 우리가 안면에는 다른 부분보다 훨씬 더 혈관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혈관이 좀 더 잘 늘어나거나 확장이 되면서 붉게 될 확률이 조금 높은 곳이긴 한데, 이게 이제 그 혈압약을 꼭 드셔서 그런 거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만은 일부 사람들의 경우에는 혈압약을 드시, 이게 사실 혈압이라고 하는 게 이제 혈압약을 드시게 되는 계기도 이제 혈압이 자꾸 위로 자꾸 치솟아 올라가는 거를 이제 누르기 위해서 약을 드시는 거긴 한데, 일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아버님처럼 혈압약을 드신 이후에 얼굴이 조금 더 어, 열이 좀 올라오거나 벌-, 벌겋게 되는 경우들이 있다는 말하는 예들이 좀 있어요.
네. 네.
이게 한의학에서는 일종의 반발열이라고 하는데요.
예. 네.
그 억누르려고 하니까 반대 힘을 자꾸 위로 올라 더 올라가는 형태의 패턴들이 혈압은 잡힌 대신에 이제 다른 형태로 열이라던가 기운이 올라간 형태로 나타나는 형태로 이제 비치는 걸로 보이고요.
네.
그리고 원래 또 열이 좀 있으시거나 열이 많은 만큼 그걸 발산하기 위해서 땀이 좀 많이 나는 형태의 패턴이시기 때문에 더욱더 얼굴 쪽에 혈관이 좀 잘 확장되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사실 이런 식으로 원래 조금 그런 기질이 있는 분의 경우에는 사실 한의학적으로도 이렇게 치료가 막 잘 되거나 하는 건 솔직히 아니고요.
네.
다만 이제 어, 그 생활 습관이라든가 한방 치료를 병, 동시에 병행하는 걸 한번 권유해드리고 싶고, 일단은 얼굴에 혈관이 확장이 잘 안 되는 방향으로 좀 할 수 있는 생활 습관들을 먼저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네.
그 당연한 얘기지만은 술을 조금 적게 드시는 게 조금 도움은 더 됩니다.
예.
그리고 그 뭐 음식 중에서 초콜릿이라든가 뭐 치즈라든가 술 중에서도 좀 약간 그 포도주 같은 형태의 그런 술들이 좀 그런 음식들이 혈관을 좀 잘 확장을 시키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건 조금 적게 드시는 게 좋고, 그리고 저기 그 오이라든가 메밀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예. 네.
그런 음식은 조금 열을 좀 내려주는 형태의 그런 음식들이니까 뭐 그런 걸 조금 더 잘 드시는 게 좋겠고, 그다음에 혹시 일을 하시는데 야외에서 좀 많이 햇빛을 쐬야 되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신지요?
네. 예, 네.
아, 그러면 더더욱이나 중요한 건데 자외선 차단제들 남자들 잘 안 바르거든요. 근데 그런 거 이미 어쨌든 약간 혈관이 확장돼서 약간 조금 얼굴이 붉게 되신 편이시니까 차단제를 지금이라도 조금 밖에 나가실 때 그 여름이라고 바르고 겨울은 안 바르고 그게 아니라 거의 생활을 하듯이 발라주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그리고 상, 그, 그 열이 오르긴 하지만 뭐 아래가 차거나 뭐 배가 차거나 발이 차거나 특별히 그러진 않으실 것 같아요, 어르신.
예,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종의, 일, 이게 또 일종의 위로 올라가는 열을 좀 내려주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강제 순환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반신욕 같은 거를 조금 해주시면 그 훨씬 더 이 얼굴이 붉어지는데 조금 이제 순환을 시켜주기 때문에 도움이 됩니다.
네. 네. 어,
그런 정도 해보신 상태에서 가까운 한의원 찾아가 보시면 이제 그 일종의 순환침이라든가 또는 이제 얼굴 열을 좀 어, 줄일 수 있는 형태의 뭐 진찰에 따라서 필요하면 한약 쓸 수도 있는 그, 그 이후에 그렇게까지 이제 같이 해주시면 그래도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고, 근데 미리 말씀드렸지만은 이미 이런 패턴이면 이게 아주 쉬운 건 아니시거든요.
예. 예. 네. 예.
그래서 생활이랑 같이 겸해서 한번 치료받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르신. 예, 예.
그래서 세 분 원장님들께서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저는 두 가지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이라는 건 요즘 방송이나 매체에서 많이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익숙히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교감신경이라는 건 우리가 위험에 처하거나 도망가야 되는 일이 생겼을 때 빠르게 반응해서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교감신경이 흥분하게 되면 어, 인체 밖으로 보여지는 혈관을 수축시키기 때문에 피부가 하얘지거나 창백해지게 되는데요. 지금 말씀해 주셨을 때는 오히려 흥분되거나 긴장했을 때 얼굴이 붉어진다. 사실 이때는 교감신경이 항진되기 때문에 얼굴이 창백해져야 되는데 거꾸로 붉어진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럴 때는 오히려 교감신경이 이상작용을 보이고 있다. 다른 말로 하면 밸런스가 안 맞기 때문에 이런 반응들이 나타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이런 이제 좀 고통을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양방에서는 시술로 교감신경을 뭐 절제한다든지 차단하거나 차단해주는 약물을 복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이런 시술이나 약을 드시면 아무래도 안면홍조 같이 불편해하는 증상들은 많이 호전되실 수 있지만 교감신경이 이런 안면에 있는 혈관만 수축하거나 뭐 이완시키거나 한 역할이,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교감신경이 차단되거나 억제되었을 때 생기는 다른 반응들도 같이 줄어들 수 있어서 잘 체크해 보시고 시술하시거나 약, 약을 복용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아까 혈압약을 드시면서 비슷한 시기에 안면홍조도 심해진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실제로 혈압약이라는 것은 우리가 순환이 활발해졌을 때 혈압을 조금 더 끌어올려야 하는 몸의 자연스러운 반응에서 나오는 결과입니다. 혈압약이 만약에 없더라도 내 몸에서 이것들을 조절할 수 있는 범위 내에 들어가 있다면 혈압약을 드시지 않아도 되지만 보통 이것들이 넘어갔다라는 판단이 되었을 때 처방받아서 드시게 되는데요. 실제 혈압약을 많이 드시고 있는 분들 중에서도 상부순환이 항진돼서 혈압약을 드시는 것과는 별개로 얼굴이 붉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혈액의 역할이라는 게 피를 통해서 어, 필요한 곳에 뭐 온도, 온도를 조절해주기도 하고 노폐물을 배출시키거나 어, 어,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뭐 영양분들을 공급해주기도 하는데요. 상부순환이 항진되어 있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노폐물 배출이라든지 에너지가 필요한 곳이 과도하게 인식되어 있어서 오히려 혈액이 몰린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같은 여러 가지 관리가 필요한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을 주신 것처럼 그 한의학에서는 안면홍조 자체를 어, 체질과 내부 장기의 부조화 문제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그런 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소화가 늘 잘 안 되고 잘 체하고 변비기도 있고 이러신 분들이 늘 이제 얼굴에 피부 트러블이 많이 난다, 이런 분들 많이 보셨을 텐데, 이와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앵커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피부는 우리 오장육부의 건강 상태의 반영이다. 안면홍조도 그 중에 하나이다. 이렇게 일단 전제를 하고 진찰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피부의 어, 부위들이 있는데 왜 특히 안면부의 문제가 피부 트러블이 많이 나타나고 어떤 열과 관련된 증상들이 얼굴에 많이 일어나는가, 그 부분을 좀 보충 설명을 드려보자면, 얼굴은 다른 음, 신체 부위에 비해서 피부가 굉장히 얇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반해서 혈관 분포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흥분을 하고 교감신경이 좀 흥분을 하거나 아니면 스트레스를 받거나 하게 되면은 얼굴 쪽으로 주로 많이 이렇게 화끈거리는 느낌, 그리고 화끈거리는 느낌뿐만 아니라 주관적 느낌뿐이 아니고 객관적으로도 이분처럼 이렇게 다른 사람이 보기에도 어우 좀 민망할 정도로 너무 이렇게 얼굴이 빨개지는, 예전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천팔 년도에 미스 홍당무라고 하는 영화가 있었는데 거기는 이제 여성분, 여성분이셨죠. 아주 유명한 우리나라 배우분이 이제 주연을 한 영화였었는데 얼굴이 늘 이제 빨간 그런 안면홍조분의 고충에 대해서 이렇게 좀 얘기한 영화도 있었을 정도로 안면홍조를 이렇게 호소하시고 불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의학적으로 좀 전에 그 안덕근 원장님께서도 잘 설명을 주셨지만 조금 더 그 첨언을 해보자면, 한의학에서는 간화증, 아까 이제 안덕근 원장님께서 간의 화를 좀 이렇게 다스리는 쪽으로 처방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면서 소요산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또 위열증의 패턴의 안면홍조증도 있습니다. 뭐냐면 이 얼굴이라고 하는 거는 어, 십이경락 중에서 족양명 위경이 지배하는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족양명 위경이기 때문에 소화기 계통의 민감도가 그대로 드러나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위열증이 있게 되면은 뭐 여드름도 마찬가지지만 안면홍조증도 굉장히 잘 드러날 수가 있다. 또 아토피도 위열증으로 인해서 잘 드러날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또 이제 상열 하한증이라고 하는 패턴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에는 어 뭐 지백지황환이라든지 아까 이제 소요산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자음강화탕 같은 이런 처방을 좀 꾸준하게 가까운 한의원에서 처방을 받으시면은 상당히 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좀 정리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아까 그 이마성 원장님께서도 섭생에 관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그 이제 어르, 그러니까 오십이 세면 사실은 요즘에 이제 뭐 어르신이라기보다 아직은 이제 중년의 연배라고 생각이 되어지시는데, 어, 몸이 이제 옛날 같지 않고 막 이러니까 사우나나 찜질방 많이 다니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근데 이게 급격한 온도 변화에 따라서 피부가 더 많이 홍조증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사우나나 찜질방은 가시더라도 좀 잠깐 있으셔야 되고, 너무 오랫동안 있다가 바깥에 나오면 굉장히 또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 부분 조심하셔야 되고, 아까 이제 고혈압 약에 의한 어떤 부작용에 대해서 안덕근 원장님 말씀을 잘 지적을 해주셨는데 저도 굉장히 백 퍼센트 동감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협심증이라든지 또 이제 연세가 좀 더 드시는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발기부전 치료제, 이렇게 혈관을 다스리는 양약을 오랫동안 복용을 했었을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부작용이 이 안면 홍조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약을 어떻게 좀 줄여 나가든지 아니면 뭐 다른 약으로 좀 대체를 하든지 이런 식으로 내과 전문의 선생님하고 같이 의논을 좀 해보셔야 될 필요도 있다. 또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어르신들이 몸이 이제 점점 차가워지고 위로는 뜨겁고 아래로는 차갑고 그러니까 이게 따뜻한 음식, 그리고 따뜻한 음식을 넘어서 매운 음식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래서 이제 고추 이제 가득 넣고 뭐 짜장면 같은 거 드실 때도 고추가 많이 이렇게 고춧가루 많이 넣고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신데, 고추 안에 들어가 있는 캡사이신, 또 이제 후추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런 매운 성분들이 안면홍조증을 많이 이렇게 일으키는 증폭인자로서도 작용을 할 수 있으니까 신선식품 위주로 좀 많이 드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이제 안면홍조가 대부분 남성보다는 갱년기 여성들이 많이 나타나는 것들이 일반적입니다. 근데 지금 이분은 이제 오십 대의 남성분이 안면 홍조가 나타나는 건, 나타난다는 걸로 봐서 크게 보면 안면 홍조를 분류할 때 그 이제 갱년기로 인한 안면 홍조가 있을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진짜 아까 우리 이만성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체질적으로 몸에 좀 열이 좀 워낙 많으셔서 열성 체질 때문에 안면 홍조가 잘 나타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과도한 긴장을 하게 되시면 그걸로 인해서 또 안면 홍조가 올라오시는 경우들도 있는데, 좀 전에 전화 주신 요 분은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보면 뭐 여성분이 아니기 때문에 갱년기로 인한 홍조라기보다는 이 두 가지 세 번째 분류에 좀 해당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채, 지금 아까 말씀하시기에 땀도 좀 많이 흘리시고 평소에도 열감을 좀 많이 느끼시기 때문에 열, 이게 몸이 체질적으로 약간 열 체질 경, 경향성이 좀 많으실 것 같고, 세 번째는 좀 감정이나 스트레스에 의한 부분들로 인해서 또 안면 홍조가 나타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부분들을 이제 개선하기 위해서 또 한약 처방들 중에서 소요산이라고 해서 간의 울화를 풀어주는 그런 대표적인 그 약들이 있습니다. 그런 이제 체질에 맞춰서 좀 간에 좀 울화를 풀어주면서 몸에 있는 열들을 좀 풀어주면 분명히 도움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을 한번 얘기 드리고 싶고, 또 특히 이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게 혈압약을 드시면서 한 이, 삼 년 내에, 그러니까 이 년 정도 되면서 같이 안면홍조가 나타나셨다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현재 시청자님께서는 혈압은 정상적으로 유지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간혹 혈압약에 의한 부작용들 중에서 혈압약의 부작용 자체가 안면홍조를 유발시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현재 이 혈압 강하를 시켜주는 혈압약의 기전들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혈압은 정상적으로 유지되실 수 있지만 혈압약으로 인해서 또 안면홍조가 나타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한번 어, 다시 한번 또 혈압약에 대한 부분들은 내과 전문의 선생님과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시면서 또 그런 부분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